개맛있어. 이야호.
유민.
7일째 가는 건 처음이다.
너무 피곤됐으네. 9시.
와, 오. 맞아.
우와, 어디 갔어?
아, 저기 카메라 언제 가? 오! 우와! 우와! 잘 나오는지. 잘 나오지?
화질 진짜 좋다.
그치, 그치?
뚜루루루.
먼저 왔어. 내 운전 실력에 반했나 봐.
아, 성수기는 성수기다. 사람 왕 많아, 왕 많아.
왕 많아, 왕 많아.
근데 다들 어디 가시? 우와, 야, 이 추러스가 더 맛있겠다. 우리 추러스 먹을까?
네.
야호.
벌써 나왔다고?
어, 다시 사냥을 하러 가자고.
문 닫을 수 있어요?
왜 이렇게 똥돼지처럼 나오지?
이제
다 그래요.
이거 아니.
안녕하세요.
<laughs> 이게 끝이에요?
모든 게 있네? 여기 좀 무섭지 않아?
근육 빵빵맨. 와, 원장님 추우시겠는데요?
별로 안 추가워.
안 들어가세요?
별로 따뜻해, 그래도.
우와.
따뜻해요? 생각보다. 원래 이 정도면 따뜻한 제주도 정도?
오. 당신과 함께라서 행복한 오늘. 아.
여기 너무 아파. 아, 발 개 아파. 조심해. 조심해.
우와!
우와,
전복이야. 움직여.
인력사무소 아니야?
파이어 파이어.
뭐야, 안 붙는 거 아니야?
아, 그냥 쓰레기 이거.
야, 이거 우동동동동한 거 봐.
들싹 탈색하는데?
아, 나 거품. 이게 봐. 좀 이따 먹어.
개맛있어.
지금 안 녹아가지고. 제가 안 해서요.
아, 고추 터달라며 이거.
너무 많아요.
아, 네. 와!
오느라 고생했어요.
응, 물이야, 소주야?
오늘 술이 단가 보네.
응. 고기 맵죠? 고기 완전 매워. 아, 고기.
야, 회를 배추. 이런 남자다, 이런 남자. 창성이 어떤 남자?
이런 남자!
어이라고 하는데 그 손잡이가
이마 주름까지 똑같아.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없네.
좋아요. 찾아보아요.
밥 3개 주세요. 야, 후추 냄새 미쳤다.
미쳤다.
와, 진짜 맛있겠다. 아, 진짜. 매콤한데 안.
반대편으로 건너왔어요.
새 걸로 가져가요.
귀여워.
어, 다 너무 귀여워.
어, 작아.
난 쟤들이 같이 해드려야 될까요?
아니, 비슷하게 해요.
빼놓고 운전하니까 도착하긴 하더라고요.
와! 방금 아줌마. 개 예뻐. 미친 거 아니야?